네, 매주 화요일에 쟁점이 되는 사안들 깊이 들여다보는 순서입니다. 김준일 평론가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뭐 연금 얘기 준비하셨죠?
예, 뭐 이거 얘기하려면은 참 머리 아프겠다, <laughs> 복잡하고 머리 아프겠다 그러는데, 예, 최대한 제가 좀 서-, 간략하게 좀 쟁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복잡하죠? 예. 채널 돌아가는 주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취임 초기부터 이제 삼 대 개혁을 얘기를 했습니다. 노동, 연금, 교육. 근데 이제 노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동시장 뭐 이제 개편 얘기나 뭐 건설 노조와 관련해서 뭐 건폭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교육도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연금은 굉장히 잠잠했잖아요. 사실은 이제 전문가들이 이거를 물밑에서 계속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재정계산위원회가 이 이제 어떻게 연금 개혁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지금 그 윤곽을 잡고 조만간 이제 발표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뭐 이게 광범위한 관심을 가진 사안이 아니라서 혹시 이제 모르는 시청자분들도 계시니까 일단 연금 개혁이 필요하다 했을 때 이게 지금 납부하는 이대로 가면은 언젠가 이게 고갈될 수 있다 이런 계산 때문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제 연금이, 국민연금이 처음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게 오 년마다 하니까 이게 어느 정부든 걸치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오 년 단임제니까 모든 정부가 이 연금 이제 재정 계산을 이제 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천십팔 년에 이제 해왔는데 그때 재정 추계에 따르면은 고갈 시점이 이천오십칠 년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재정 추계를 해봤더니 이제 오십오 년으로 이 년이 단축됐습니다. 요 얘기는 생각보다 지금 저출산 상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은 이제 적립기금 같은 경우는 이천사십 년에 천칠백오십오 조까지 불어난 뒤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천오십오 년에 소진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이게 원래는 이천사십일 년에 이제 정점을 찍고 이제 줄어드는 걸로 전에는 이천십팔 년에 나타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일 년 땡겨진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하면은 이천사십 년까지는 흑자, 그러니까 내는 사람이 더 많은데 이천사십일 년부터는 받아가는 사람이 더 많다.
예.
들어오는 돈보다. 그러니까 이게 빠르게 이제 감소를 해서 이천, 현재 상태가 그대로 유지된다라면은 이천오십오 년에는 영 원이 된다. 국민연금 기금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당초 계산보다 이게 고갈되는 시점이 더 빨라졌다. 그래서 큰일 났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계산을 했는데, 자, 그 가입자 대비 연금자 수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네.
가입자가 많고 연금자 수가 적으면은 이제 이거를 흑자를 보겠죠. 그런데 이제 어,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는 가입자 대비 연금자 수가 이십사 퍼센트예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백 명이 돈을 내고 스물네 명이 돈을 받아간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숫자가 이제 계속 늘어나요. 그래서 이천오십 년에는 백 퍼센트가 됩니다. 백 명이 내고 백 명이 받아가고요. 그리고 이천육십 년부터는 이천팔십 년에는 백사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백 명이 내고 백사십삼 명이 받아간다는 얘기고요.
네.
이천구십삼 년에는 백십구 점 육이니까 조금 이제 줄어들긴 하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앞으로는 한 이천오십 년 이후에는 내는 사람보다 받아가는 사람이 더 많아진다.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고갈이 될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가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상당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연금이 만약에 고갈이 된다면, 국민연금이 고갈이 된다면 내가 평생 납부해왔는데 내가 수령 연령이 됐는데 못 받을 수 있다.
예. 음.
이런 얘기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뭐 못 받지는 않습니다. 못 받지는 않고요.
예.
이제 예, 이거는 정부에서 이제 지급 보증을 한마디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국, 국민연금법 제삼 조의 이에 보면은 국가는 이 법에 따른 연금급여가 안정적 지속적으로 지급되도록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보증을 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문제는 이제 지금 만약에 이게 적립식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금을 쌓아놓고 거기에서 이제 돈을 주는 방식인데 이게 앞으로는 이제 부과식이 됩니다. 부과식은 뭐냐면은 건강보험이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쌓아놓는 게 아니라 그 해 걷어가지고 그 해 다 건강보험료로 지출하는 방식. 물론 이제 플러스가 됐을 때도 있고 마이너스가 됐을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로 운용되는데 앞으로는 그러면 예를 들면 이천오십오 년 이후 이때는 그해 걷어가지고 그해 이제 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그때 마이너스가 심각하다. 그러면 지금 보험료율이 만약에 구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이거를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부가 올려야 된다. 이렇게 급작스럽게 이제 그거를 받아들여야 되는 국민연금 납부자들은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죠. 만약에 그걸로도 부족하면은 세금으로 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금으로 메꿔야 되면 국가 재정이 이제 안 좋아지겠죠. 뭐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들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지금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연금 개혁이 왜 필요한지는 이제 정확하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말씀을 들어보면 산수의 영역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뭐 정부의 어떤 이념적인 지향과는 상관이 없는 이슈 아닙니까?
뭐 그렇게 봐야죠. 그렇게 봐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정치의 이슈하고 완전히 무관하다고 볼 수가 없는 게 어찌 됐든 지금 이게 눈에 보이는 게 청년 세대들, 지금의 청년 세대들이나 젊은 세대들이 더 많은 부담을 져야 되는 게 사실이고 뭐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약간의 세대 갈등 성격이 나타나고 또 하나는 이거를 이제 고양이 목에 방울 걸기 같은 거거든요.
네. 아무도 안 하려고 한다.
예, 예, 아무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를 지금 만약에 개혁을 할 경우에는 과감하게 뭐 개혁이 필요하다. 뭐, 어, 뭐 이를테면 기금 건전성을 위해서 과감하게 보험료를 올려야 된다라고 하면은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 얘기 잠깐 뒤에 하고요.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우려 때문에 개혁 얘기가 나왔고 지금 계산위원회가 활동 중인데 일단은 얼마나 받고 있는지를 지금 추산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천구백팔십팔 년에 시작됐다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러니까 노태우 정부 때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은 육십삼 세부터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요게 점점 점점 높여온 거예요. 그래서 오십삼 년생부터 오십육 년생들은 육십일 세에 받았고요. 오십칠 년생부터 육십 년생까지는 육십이 세에 받았고요. 육십일 년부터 육십사 년생은 육십삼 세에 받고 육십오 년에서 육십팔 년은 육십사 세, 그리고 육십구 년생부터는 육십오 세에 받아요. 그러니까 이천삼십삼 년부터 이제 육십오 세부터 받게 된다라고 하고 현재는 이게 이제 쭉 유지가 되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올 삼월일 기준으로 이제 오백삼십구만 명 정도가 이제 수급자고 최고 연금액은 이백육십육만 원, 그리고 평균 수령액은 한 육십일만 원 정도 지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험료율은 아까 말씀드렸는데 보험료율이 천구백팔십팔 년에 처음 생길 때는 삼 퍼센트였어요.
예.
삼 퍼센트였는데 요게 지금 오 년마다 올라가지고 육 퍼센트 삼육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험료율이라는 게 내는 돈이죠.
그래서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소득에서 이제 얼마를 내느냐, 그거를 이제 보험료율이라고 하는데 삼육구가 됐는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구 퍼센트가 된 다음에 지금 이십오 년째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건드려야 된다라는 거고, 소득 대체율은 그러니까 얘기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소득 대체율이 만약에 백 퍼센트다. 그러면은 내가 월 평균 소득이 백만 원인데 백만 원을 그대로 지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국민연금은 사십 퍼센트거든요. 소득 대체율이 현재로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백만 원을 받았던 사람이 사십만 원 정도 노후에.
은퇴하면?
예.
예.
근데 이거의 기준은 어, 내가 나이 납부를 한 기간이 사십 년을 채워야 돼요. 만약에 사십 년을 못 채우면은 점점 점점 못 채운 기간에 비례해가지고 깎입니다. 근데 다시 지금 근데 신규로 받는 분들은 사실 사십 년 채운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노령연금의 그러니까 신규 수급자 가입 기간은 십팔 년, 십팔 년, 십팔 점 칠 년 뭐 이 정도인데 실제 소득 대체율은 한 이십이 점 사 퍼센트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자꾸 어려운 용어들이 나왔어요.
예, 예.
보험료율은 내는 거, 소득 대체율은 받는 거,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음. 뭐 크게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소득 대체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이 받는 거고, 보험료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내가 더 많이 내야 되는 거죠.
예. 앞으로 기사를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예.
어, 제일 두려운 상황이 내가 음. 납부하는 돈은 더 많아지고 나중에 은퇴해서 받는 돈은 적어지는 상황이 사실 가장 큰 걱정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계산위원회의 어쨌든 방향은 더 많이 내고 받는 건 좀 유지하는 이런 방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불가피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불가피하냐면은 생각해 보시면은 이천오십오 년이라고 하면은 이게 먼 거 같은데 삼십 년도 안, 안 남았어요.
예.
삼십 년도 이십팔 년 뒤에는 아니, 아니, 이천오십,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삼십이 년이네요. 삼십이 년 뒤에면은 이게, 이게 깡통이, 계좌가 깡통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예, 예, 예.
우리가 받아야 될 돈인데.
그, 그 개, 기금이 지금 천칠백조 정도가 있는 게 이게 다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얼마나 무시무시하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니까 개혁은 불가피합니다. 일단은 재정 계산위가 일단 계산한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보험료율을 이제 조정하는 방안, 그리고 수급 개시 연령을 상, 상향하는 방안, 요것들이 있고, 여기에 뭐 이제 소득 대체율까지 조정하는 것도 논의가 됐는데 그거는 이제 빠져 있습니다. 일단 보험료율을 말씀드리면은 현재가 구 퍼센트예요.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로 이십오 년간 구 퍼센트를 안 건드렸는데 요거를 십이 퍼센트로 삼 퍼센트 포인트를 올리면은 이천오십오 년이었던 게, 그러니까 소진 시점이 이천육십삼 년으로 팔 년이 늘어납니다.
어쨌든 다 더, 더 내는 거네요.
예, 그리고 십오 퍼센트로 이게 소득, 어, 보험료를 올리면은 칠십, 이천칠십일 년이니까 십육 년이 늘어나고요.
네.
그리고 십팔 퍼센트는 구, 지금 현재 두 배죠. 그러니까 구에서 십팔이 되니까 그러면 이천팔십이 년이니까 이십칠 년 정도가 늘어나는 거예요. 이천오십오 년에 비해서. 그러니까 사실 지금 십팔 퍼센트로 올려도 이거가 생각보다 길게 가지 않는다. 뭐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수급 개시 연령을 지금 육십오 세에서 육십육 세, 육십칠 세, 육십팔 세로 올리는 거는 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일 년 늦추면은 그 소진 시점도 한 일 년 정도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장되는 거니까 육십오 세로에서 육십육 세로 올리면은 이천오십오 년에서 이천오십칠 년으로 이 년 늘고요. 그 육십칠 세는 오십팔 년, 육십팔 세는 오십구 년 그래가지고 그건 순차적으로 일 년씩 늘어난다. 그러니까 한 이, 삼, 사 년 정도 늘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그래서 아예 뭐 이제 소득대체율을 좀 더 뭐 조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럴 경우에는 노후 안정성 보장이 크게 저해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사십 퍼센트는 지금 유지를 한다라는 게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 이제 여기 재정 계산위에서 나왔던 게 기금 운용 수익률을 높여보자.
예.
지금은 한 연평균 한 사 점 오 퍼센트 되거든요. 이게 국민연금이 이를테면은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잖아요.
네.
이거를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올려보자. 그러면은 조금 더 이제 길게 갈 수 있다라는 건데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거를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동안 국민연금의 어떤 이 수익률을 일 퍼센트 포인트를 올릴 수 있어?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해? 그럼 지금까지 왜 못했어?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안정성이 최우선인 거잖아요. 지금 이게 국민들한테 이제 돈을 받아가지고 위탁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도박적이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현실성이 없다라고 지금 빠진 상황입니다.
지금 아까 뭐 길게 그래픽을 보셨지만 일 안, 이 안, 삼 안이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계산위원회라는 걸 따로 만들어서 그동안 작업을 해왔는데 이게 안이 좀 병렬적입니다. 이럴 거면 굳이 왜 이렇게 위원회까지 만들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결국은 이 정부가 어쨌든 야심차게 연금 개혁을 뭐 추진하겠다고 강조해왔던 이유는 어 쉽게 얘기하면 욕먹는 필요한 일을 우리가 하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렇게 나오면 계산위원회도 상당히 소극적인 지금 결론인 것 같은데 이런 개혁 동력이 약해지는 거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 가지 여러 언론에서도 이제 사설로 기사로 많이 이제 비판을 했어요. 책임 떠넘기기다.
예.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고 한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 이제 재정계산위에서 여러 가지 안을 냈는데 이거는 뭐 조합을 해보면 한 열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지금 이 안들을 다 조합을 해보면은.
예.
그러니까 이거는 역대급으로 다양한 안을 낸 거예요. 예를 들면은 예전에는 뭐 일 안, 이 안, 삼 안 정도 요조 세 가지 정도 중에서 한번 골라보자 이 정도였는데 그 정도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고양이 목에 방울달기고 되게 민감하다라는 건데 결국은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정부와 대통령이 결단을 해야 되는 상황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병렬적으로 있으면은 내가 그러면은 이렇게 전문가들의 의견을 더 수렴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예를 들면 소득대체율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요율을 구 퍼센트에서 보험료율을 십팔 퍼센트로 올리겠다. 대신에 뭐 이런 혜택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조금 정치적으로 소위 말해서 설득을 하고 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결단이라고까지 표현을 하려면 받는 돈에 좀 손을 대야 될 필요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프랑스 같은 경우에가 그랬어요. 프랑스 얘기를 좀 하면은 올해 프랑스가 연금 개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난리가 나고 막 파업 있고 막 예.
예. 지난 유월까지 사실 도심이 마비될 정도의 시위가 있었죠.
예, 예. 근데 프랑스가 어떻게 했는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육십이 세가 지금 받아요. 한국보다 낮습니다. 한국은 육십오 세가 받아요. 육십이 세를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사 세로 늘리는 안. 그리고 그러니까 사십이 년을 이제 에, 에, 돈을 넣어야지, 뭐 납부를 해야지 백 퍼센트를 받는데 이거를 이천이십칠 년에 사십이 년에서 사십삼 년으로 일 년 늘리는 안. 그리고 그 대신에 이제 연금 수령액을 늘렸어요. 그 대신에. 근데 이거 가지고도 프랑스가 난리가 났거든요.
조금 더 늦게 받는 건데도.
예, 조금 늦게 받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제 프랑스가 이게 난리가 났으면 돈을 더 주겠다고 심지어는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제 예민한 건지 알 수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사실은 대통령이 이거를 직접 나서서 설득을 하는 작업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재정계산위에서 나왔던 부분이 더 혜택을 받는, 보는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설득이 어렵지 않냐 이런 얘기도 좀 비판도 있습니다. 일단은 소득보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재정계산위에서 여러 위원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중에서는 소득대체율을 사십 퍼센트 너무 낮다. 해외에 봤을 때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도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오십 퍼센트로 올리고 보험료율도 십삼 퍼센트로 올리자 이런 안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더 내고 더 받자.
예, 더 내고 더 받자라는 건데 이거를 이제 소수 의견으로 그냥 이런 의견이 있었다 기재만 해가지고 그 주장을 한 의원들이 집단으로 사퇴, 이제 사퇴가 아니라 반발하고 퇴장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예. 뭐 이름을 지어달라고까지 했다던데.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더 그 방안이 논의되기는 좀 힘든데 이거는 어떤 정치적인 결단으로 좀 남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자꾸 결단도 말씀하시고 <laughs> 또 누가 봐도 지금 뭐 저출산 고령화 사회로 진입해서 어려워질 것 같으니 불안하다.
예.
이렇게 되면 차라리 안 내고 안 받겠다.
음.
이런 분들도 좀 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임의가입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보통 이제 내가 안 내도 되는데 내겠다라고 해가지고 자발적으로 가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십만 명이 한 해 이제 임의가입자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어, 이천 작년에 삼십칠만 명, 삼십오만 명. 그러니까 여, 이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저렇게 계속 문재인 정부 때인데 이렇게 올라갔던 이유는 저금리 상황이 굉장히 오래되니까 야, 국민연금만큼 오히려 안전한 게 없다라는 사람들의 심리도 있었고, 저 때는 십 대 가입자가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부모가 넣어주는 거 이렇게 장기 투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점점점 줄어드는 이유는 고금리 시대 영향도 있고, 사람들이 지금 불황이다 보니까 이거 늘 돈도 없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뒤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이게 너 넣으면 더 이게 불리한데 일찍 넣을수록 뭐 이렇게 좀 판단하게 된 여러 근거들이 좀 생긴 거죠. 그러니까.
네.
요새 보면 은퇴하는 분들이 너무 젊습니다.
음. 예.
이게 굉장히 이게 은퇴해서도 이제 활발하게 경제활동을 하실 만한 그런 컨디션을 갖고 계신데 이런 상황에서 연금 수급 연령이 계속 늦어지게 되면 이게 수익 공백이 생길 텐데 여기에 대한 좀 우려가 크지 않을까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통적으로도 계속 나왔던 얘기예요. 이게 지금 연금 수령은 지금 육십삼 세잖아요.
예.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육십오 세까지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은퇴는 대체적으로 만 육십 세 정도에 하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삼 년에 이제 공백이 생기는 거죠. 그거를 미리 준비해 놓은 사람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상당수는 그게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조기에 이제 수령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작년, 지난해 사월 말 기준, 지난 사월 말 기준으로 팔십만 사백십삼 명, 팔십만 명이 이제 조기 수령을 했는데 지난해보다 사만 오천여 명이 이제 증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 조기 수령이 늘어나고 있다. 근데 이게 미리 받으면은 삼 퍼센트, 일 년마다 연, 연 육 퍼센트씩 손해를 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오 년을 먼저 받는다 그러면 오, 육에 삼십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손해를 받는. 제가 원래 백만 원씩 받게 됐는데 오 년을 미리 받는다라고 하면은 칠십만 원만 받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금액적으로 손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지금 먹고 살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를 미리 받겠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다.
우리가 적금 깨듯이.
예, 적금 깨는 뭐 그런 느낌이죠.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좀 당장 지금 이제 생계비가 없다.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정부도 노인 빈곤율을 지금도 고민 중인데 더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어요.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이 나오고 있고, 이거는 이 이슈하고 별도로 좀 한참 나온 게 정년 연장해야 된다.
네.
아까 얘기했듯이 육십오 세까지 이제 납부, 육십오 세까지 늘어나면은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고 해서 정년 연장, 그리고 이제 노인 인구의 실업률 뭐 이런 것들을 해서 했는데, 이게 정부의 경사노위에서 좀 이게 저, 어, 노인들 정년 연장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 기초연금 제도도 좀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기초연금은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주고 있는데, 근데 이제 기준이 되는 소득이 칠십 퍼센트 이하면은 받는데 이게 월소득 인정액이 이백이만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월소득에서 공제가 있어요.
네.
노인들한테는 백팔만 원 일괄 공제하고 영 점 칠을 곱한 금액이니까 사실은 이게 삼백구십육만 원을 벌면은 이제 기초연금을 받게 돼 있어요. 노인 기초연금을. 근데 이 기초연금을 받으면은 이게 국민연금을 또 못 받게 돼 있습니다.
네.
특정 액을 받, 이상 받으면. 그러니까 기, 그 이게 국민연금 가입할 필요 있어? 라고 하니까 더 안, 가입을 안 하게 되는 뭐 이런 악순환까지 지금 좀 발생하고 있어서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들을수록 더 어려운 문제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짧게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런 딜레마가 우리만 있는 게 아닐 텐데 해외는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대부분의 나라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고령화 추세가 전 세계적으로 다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캐나다라든지 뭐 스웨덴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국민적 합의입니다. 예를 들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율이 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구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두 배가 넘습니다. 근데 이 고이즈미 총리 때 이거를 했거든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사회적 대타협이 있었고 설득을 했어요. 총리가 직접 나서가지고 이런 이런 부분이 불가피하다 그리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저항이 있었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지만 결국은 정치권이 나서가지고 이거를 각계 의견을 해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연금 개혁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리더십을 올해 보여줄 수 있을지 이게 지금 최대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역시 지도자의 결단과 설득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사건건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오후 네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